네.
두통은 승모근부터 후경근, 목에 있는 후경근을 거쳐서 후두 부위에 연결되는 근육들이 단축됐을 때 두통이 많이 옵니다. 또 하나는 귀 위에, 요 부위에 이렇게 있는 옆머리 근육, 측두근이라고 불리는 근육이 있는데 그 근육이 딱딱하게 뭉쳐서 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승모근은 S럽으로 후경근까지 살살 밀어서 올려주면 풀리겠죠.
음.
또 하나는 이 후두부, 후, 두개골의 맨 마지막에 있는 부위와 목이 연결되는 부위에 눌러보면 쏙 들어가는 데가 있어요. 그것을 S럽을 이용해서 대고 살살살 문질러주면은 아픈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. 그러면서 시원하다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 부위를 살살살 만질러주면 좋습니다. 또 하나는 두통 중에 가장 많은 게 이 측두 부위에 있는 측두근이 뭉쳐서 생기는 일이 있어요. 여기도 만져보면 아프죠? 되게 아픕니다. 그거를 손으로 해도 되는데 훨씬 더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 S럽을 이용해서 살살살 문질러주면은 풀리게 됩니다. 우들우들하는 게 느껴질 거예요. 지금 누워 계신 분은 우두, 우들우들하는 느낌이 들고 소리까지 들릴 거예요. 그것이 풀리면은 두통이 치료가 되는 겁니다.